안 됨.
답이 없다, 진짜. 역시 김호봉.
음, 역시 쓰레기 공격몬. 만두 간빠이?
둘 다 똑같아.
바이.
공격몬 개, 뭐 쓰레기.
아니요.
아니구나. 어.
어, 내가 개 못하고 공격몬이 쓰레기.
<laughs> 답이 없다.
야, 말 똑바로 해라.
맞아, 말 똑바로 해라.
적어도 쓰레기는, 적어도 쓰레기는 아니다, 나는. <laughs>
난 못하진 않는다, 그래도.
뭐,
아, 진짜, 아, 답이 없다.
답이 없다.
나는, 씨발,
답이
어디서 동급
못하면, 못하면 못했지.
없다.
인성은, 못하면 못했지.
취급하냐고.
인성은 좋다, 나는.
못하는 애랑 동급 취급, 취급하지
개미
음, 어, 쓰레기 새끼랑 나랑 동급 취급하지 말라고.
말라고. 답이 없다.
쓰레기는 그냥 하는 거네.
이기면 장땡이야. 다 필요 없어.
어, 아니야.
답 없다.
음, 그러면서 날 찾지. 개 못하는 김호봉 씨.
답이 없다.
아, 갈 거야, 씨발.
빨리 가. 답이 없다.
드론이나 해, 씨발. 드론충 새끼.
답이 없다. 그거 배우는 거 개비싸.
말했잖아, 헛짓거리 하는 거. 걷다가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니들이 못하니까 지는 거라고. 팩트잖아? 아, 왜 나 때려, 자꾸.
그새를 못 치고 또 맞고 왔어, 그냥.
어, 왜 이래, 오늘.
답이 없다. 다섯 발 중에 두 대 맞았다.
일어나, 빨리.
있잖아, 아까.
꺼져.
답이 없다, 진짜. 달라네 줘야지, 그럼.
깜이 물음.
어, 김서호 까미한테 짐? 삼렙 까미한테? 답이 없다. <laughs> 삼렙 까미한테 지는데? 답이 없다, 진짜.
아, 목 아파.
라인전, 라인전 안 되는데?
보이스톡도 켤까?
뭐 하나 물어와봐. 여기로 시작하자.
그래, 내가 뭐, 뭐 하나 물어볼게.
근데 사이드에서 물어야 돼.
뭐, 뭐. 야, 여기 뭐 하나 있어.
타워 다 깨놨어.
자꾸 타워가 긁히는 것 같은데?
응, 타워 그렇게.
우린 중앙을 긁자, 그러면.
어, 나 때리냐, 타고?
이자 병신아.
까미유 반피.
살았는데? 까미유가?
아니, 왜 못 맞추는 거야?
살았어! 정말.
못 맞춘 거 아니야? 내가 때렸을 때 반피, 반피였는데?
일이삼육, 천백삼십육 딸고 살았어.
삼백삼십육 달았다고? 왜 이렇게 약해?
천백삼십육.
그거, 그 립이야, 립.
그래?
답이 없다.
아, 뭐야?
그럴 수 있지. 이, 기다려봐, 내가. 브이파워를 지키자. 여기 론이야.
가잖아, 다시.
아니야, 다시 내가 물어올게.
나비.
여기 물었어. 여기, 이 패시브 빠진 론이야. 맛있게 먹어.
맛있죠?
그럼 맛있지.
트루퍼 진다? 반피다. 어, 어디 가서, 어디 가서 맞고 와서 또.
아, 뭐, 태우 봐야 뭐 없으네. 어, 민성 뺄 거다 존나 많았어.
아! 이상한 애들이 와. 튀어, 튀어, 튀어. 그럼.
뭐야, 버터 키고 하고 있어?
음, 보통, 쟤는 뭐, 뭐지? 쟤는 지금 디코 없으니까. 심심할까봐.
이게 뭐야?
괜히 소, 소외감 느낄까봐.
잘하고 있군.
와, 엘리셔도 광빈 그냥, 진짜 초진식 나갔으면
쭉쭉 밀자, 이거. 되, 되지 않을까?
니네 다 맞고. 드니스 클리어 까면서 여기 있다.
음, 데니스 클레어 까미유 여기 있고.
론도 여기 있다.
아, 야, 나 뒤졌어.
뭐야.
뭐야, 왜 죽은 거야?
친구 먹고 뒤졌어.
뭐 그럼 너.
흑펀 잠부를 하잖아. 여기 이거. 초열, 나이스. 뒤에 클레어다. 클레어 여기, 블랭, 블링크 없어?
봤어. 타냐 있어.
아니!
근데 뭐
아, 바야바 못, 못 맞춘 돼지 누구냐? 음, 안 돼. 살짝.
별이 공격몬을 거부하는데?
우리 자기가 못 마셔도 답이 없다. <laughs> 진짜 똥땡이다. 나의 발핑이냐. 까미유 방이네.
응, 반감이에요.
개변태네. 그러므로 나도 방 가야지.
개변태, 개변태.
어, 저거 봐. 저 저런 애들 제일 싫어. 슈가만 찍, 이면충이랑 궁만 찍어.
어, 저런 애 <laughs> 진짜 극혐이야. 미쳤어.
개변태야, 진짜.
진짜 저런 재미가 있나? 무슨 재미지?
아, 라인.
저래놓고 핵펀치 또 안 맞고 자무하던데? 저거 완전 변태야. 그니까. 이거 봐, 이거. 개함이요. 레그랑 찍자. 이거, 신빛 대박각이거든?
나이스.
좋아. 팔 킬. 베이지. 오버. 여기 이거 배달이요?
<coughs>
나이스.
아우, 그냥 잘 터지는구만. 돼지 새끼. 형, 별 좀 잡고 다니라고.
살, 살.
답이 없다.
얘네가 비쳐 맞으면 안 되질 거라 생각하고 왜 회피기를 안 쓰지? 이상하네.
오. 까미유 뭔가 섹시해. 뭐지?
내 까미유라고.
아닌가? 내 착각인가?
답이 없다.
약간 요리하는 남자 느낌?
변태야. 이상한 거에 성적 취향이 있어.
왕충벌레가 맛있.
답이 없다.
<laughs>
어, 나도 벌레가. 벌레가 벌레 사냥할 때 개피 까미유.
컴클레어야.
아, 돈 없어?
야, 피 없어서. 컴클레어 개 잘해.
응.
기방, 기방 여신이야.
뚱땡이들아.
<laughs> 컴클레어 미쳤어.
막 모아.
쓰고 프리즘 쓰고.
아깝다. 십이 호자 없으면 진짜 가겠네, 이것도. 아.
그거 근데 내가 충각 날렸는데 반피밖에 안 달았어, 걔. 뭔지 뭐.
맞아. 그거 내가 잡게 하려고 했는데 호자가 옆에서 때리던데?
답이 없다. 자기 전판 생각 안 한다.
답이 없다. 개뚱땡이가. 일부러 했대. 어이가 없어. 헬팟의 원인은 당신이야.
<laughs> 답이 없다.
아! 와, 나 봤다. 쓰레기 캔슬 되는 거 봤다. 와, 진짜. 판을 깔아줬는데, 쓰레기를 못 맞추네. 아, 답이 없다. <laughs> 미안, 너무 놀렸다. <laughs>
<laughs> 답이 없다.
인성 장난인 거 알지? <laughs>
님사고 끼테랑 파티 안 한다.
사실 내가 얻어맞은 거 님사고 커버친 거야.
다시 한다, 이거.
아, 스팅어 너무 아파.
걸리지 않나?
음, 저쪽 안쪽에서 그거 해야 되겠다. 바야바 써야 되겠다. 세 군데 기다리고 있게, 나.
레그람사.
아, 야, 근데 너무 좀,
좀 빼봐.
피니스. 나이스.
나이스.
씨발.
나이스.
그렇지.
아, 미안.
이엠프.
아파.
가만히 있어, 까미, 씨.
아, 호자!
오, 나비 잘해. 아.
씨발에, 씨발.
자, 그 오늘 사이퍼즈의
뭘 장난하냐고요, 아저씨.
답이 없다. 살린 게 몇 갠데.
답이 없다.
공격몬이 있어.
땡이들 맨날 들어가서 반피, 반피 돼서 나오는구만.
그게 네 역할이야.
답이 없다, 돼지들. 자기는 까미 하지도 않으면서.
의사 믿고 간 거지.
그치.
개똥땡이들 진짜.
되겠다.
근데 마지막에 론 패시브 없는데 왜 들어왔지?